네, 안녕하십니까, 수도TV입니다. 저희는 이전 영상에서 사다리를 사용한 상하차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에서는 사다리 없이 상하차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 자, 지금 영상에서 다룰 것은 만약 급하게 현장에서 사다리가 없이 상하차를 해야 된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한번 영상을 준비해 보겠습니다. 굴삭기 상하차 중급편 지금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확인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굴삭기 상하차 전 먼저 짚고 넘어가야 할 부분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먼저 드리겠습니다. 굴삭기를 상하차하기 위해서는 이 가파른 기울기 그리고 기운 상태에서의 주행, 이 부분이 중요한 부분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 부분 먼저 살펴보시고 상하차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 상태에서 앞뒤 주행이 가능하여야 합니다. 기운 상태에서의 주행 아주 간단합니다. 레버를 통하여 평소처럼 앞뒤로 움직여 주시면 되는데, 여기에 하나 추가가 되어야 하는 점, 버켓 실린더의 복합 동작입니다. 자, 이 상태로 그냥 앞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이처럼 차가 기운 상태에서 주행을 할 경우 바가지가 차를 질질 끌려다니는 상황이 발생이 됩니다. 자, 이렇게 되면 실린더에 무리가 가기 때문에 버켓 실린더를 함께 복합 동작을 하는 방법을 지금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복합 동작 함께 할 때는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주행 방향과 레버가 반대 방향으로 되면 됩니다. 자, 앞으로 가면서 실린더를 당겨주면 되겠습니다. 후진 주행을 할 때는 후진을 하며 버켓 실린더를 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 두 가지 정도가 조금 숙달이 된다면 조금 더 편안하고 안전하게 상하차를 준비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바로 상하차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먼저 해야 될 것은 방향입니다. 방향은 이 블레이드가 무조건 뒤편으로 가 있어야 됩니다. 이 부분 잘 확인하시고, 자, 맨 처음에 저희가 사다리 없이 상하차를 하기 때문에 적재함에 올라섰을 때 위치를 대충 맞춰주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자, 이대로 올라가면 될 것 같습니다. 최대한 앞으로 가서, 자, 바가지를 적재함에 찍어서 차를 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 정도 올렸습니다. 그럼 앞서 말한 복합 동작 지금부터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입니다. 후진하면서 암대는 반대로 이렇게입니다. 자, 보시면 이제 굴삭기 트랙이 화물차에 걸쳐졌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스윙을 하면 정말 위험합니다. 어느 정도까지 적재가 되어야 하냐면 이쪽 sprocket이 적재함으로 완전히 올라가야 됩니다. 이렇게 sprocket이 완전히 적재가 된 상태에서, 자, 여기서 이제 블레이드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차가 조금씩 뜨면 조금씩 차를 내려주시고 블레이드를 계속 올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블레이드가 다 올라왔습니다. 이 상태에서 바가지를 버켓 감대를 최대한 내 쪽으로 하는 상태에서 스윙을 할 겁니다. 왜 sprocket이 완전히 적재가 되어야 하냐면 이 스윙하는 도중에 뒤쪽이 무게중심이 순간적으로 앞으로 전달될 때 차량이 적재함으로부터 이탈이 될 위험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sprocket이 적재함으로 올라간 뒤에 스윙을 하셔야 됩니다. 자, 천천히 스윙을 해보겠습니다.
급하게 하실 필요 절대 없습니다. 자, 이제 완전 앞으로 스윙이 다 되었습니다. 그러면 한번 다시 지면에 버켓을 찍고 조금씩 서서히 차를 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차를 든 상태에서 저희는 다시 한번 아까 예습한 복합 동작을 할 것입니다. 3라인을 먼저 올리고 후진을 하며 암대를 밀어줄 겁니다. 이렇게입니다. 후진을 서서히 하면서 이렇게 하시면 상차 완료입니다. 먼저 차량이 나가기 전 아까처럼 지면에 바가지를 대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쭉 나갑니다. 여기서도 저희가 아까 제가 말씀드린 복합 동작 할 겁니다. 자, 내려갈 때는, 하차할 때는 정말 위험한 상황이 발생이 될 가능성이 상차할 때보다 더 많기 때문에 정말 조심해서 안전하게 천천히 주행을 하셔야 됩니다.
아까처럼 어느 정도 내려왔을 때 이 sprocket이 완전히 적재가 돼 있는 경우, 돼 있을 때 이제 하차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3날을 먼저 내리고, 조금 더 나가야겠네. 자, sprocket이 적재함에 안착이 돼 있을 경우에 하차를 실시해야 합니다. 자, 이게 왜 그러냐 하면 너무 굴삭기가 적재가 너무 많이 되어 있을 때 하차를 진행을 하게 되면은 저희가 차를 내리고 스윙을 했을 때 이 3날이 지면에 대이게 됩니다. 보시면 트랙이 이렇게 허공에서 돌게 됩니다. 그러면 하차 진행이 더 이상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sprocket이 요 정도, 적재함에 조금 가려질 정도, 요 정도가 되었을 때 이제 하차를 진행하여야 합니다. 자, 그럼 블레이드를 최대한 내린 상태에서 붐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급하게 하실 필요 없습니다. 정말 천천히. 이 부분이 저희가 상당히 좀 많이 무섭기도 하고 하기 때문에, 자, 3날이 되었습니다. 그럼 이제 완전히 들어주시고 아까처럼 이 상태에서 스윙을 하겠습니다. 스윙할 때도 조심히 안전에 유의해서 급하게 하실 필요 절대 없습니다. 자, 스윙을 완료했습니다. 그럼 안전하게 버켓을 적재함에 내려놓고 3날을 조금씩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3날을 올리면 이렇게 붐대가 3날 따라 올라가기 때문에, 자, 천천히 하시면 됩니다. 천천히.
함날을 스윙을 다 했습니다. 그럼 여기서도 저희가 예습한 복합 동작 전진을 하면서 암대를 당겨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사다리 없이 상하차 하는 법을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영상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도TV였습니다.